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한번 인사하시죠. 지난주에 혹시 속상한 일이 있었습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시작. 지난주에 혹시 속상한 일이 있습니까? 이제 답을 드리세요. 잘 오셨습니다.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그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정말 속이 마음이 좀 상하는 일이 생기죠. 보통 세상 사람은 그럴 때 치맥을 하면 좋습니다. 그렇죠? 치킨 한 마리 <laughs> 시켜놓고 맥주와 함께 또 속을 풀기도 하죠. 지금 웃으시는 분은 조금 수상해요. 자, 그리고 또 술도 먹고 담배도 피죠. 속상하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다릅니다. 속상한 일이 생기면은 어디로 달려오죠? 네, 노래방으로 <laughs> 달려갑니까? 교회로 달려오죠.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를 실컷 하면요, 우리 속에 있는 그 답답함이 좀 풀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소리를 내서, 물론 묵상으로 기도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때때로 소리를 한번 크게 내서 기도해 보세요. 우리 속에 그 답답함이 좀 이렇게 풀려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예배에 오신 것을 정말 일생 중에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면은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에서 우리를 응원하신 분이에요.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은 무조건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입장을 이해를 하셔요. 그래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두 번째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나오신 거예요. 세상 사람은 이해에 따라서 나를 가까이 할 수도 있고 멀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하나님은 항상 내 곁에 계시죠. 또 하나님은요, 우리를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전에 나온 것이 얼마나 선택을 잘한지 몰라요. 오늘 본문은 34편의 표제를 보면은요, 다윗이 누구 앞에서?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다.
참 제목이 희한해요. 다윗이 어떤 때 썼느냐? 앉아서 펜을 들고 쓴 게 아니고 누구 앞에? 아비멜렉 왕 앞에서 미친 척 했어요. 왜요? 다윗이 쫓겨 다녔잖아요, 사울 왕으로부터. 그때 아비멜렉한테 도움을 구하러 갔는데 벌써 소문을 들은 거예요. 다윗을 숨겨주는 자는 똑같은 죄로 취급하겠다 하니까 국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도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요? 이 국제 관계가 비하가 되면 안 되니까. 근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다윗이 쇼를 하는 거예요. 어떤 채? 미친 척을 하는 거예요. 침을 질질 흘리고 벽에서 비틀거리고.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봤더니 아니 애가 맛이 갔네. 우리가 죽일 상대도 안 되네 하고 살려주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비통한 심정으로 이 시를 쓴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다윗이 마음이 속이 상했겠습니까? 자기도 왕인데. 여러분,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는 이런 얘기했어요. 따라서 해볼까요? 사람은 저마다 자기 십자가가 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다 힘든 게 있어요. 학생은 공부가 힘들고요. 사업가, 직장 다니는 사람, 주부는 주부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다 자기 나름대로의 십자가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병 때문에 참 힘들게 살아가고요. 또 자녀 문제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요. 또 결혼 문제, 사업, 직장, 또 여러 가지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분도 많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국민들이 1인당 빚을 얼마나 졌느냐? 제가 일부 예배 때는 5천만 원이라고 했는데요. 수정할게요. 올랐어요, 빚이. 1인당 8,900만 원이 평균 빚이랍니다. 여러분, 아파트 젊은 세대가 다 융자를 얻게 되잖아요. 그런 것을 n분의 1로 나눠봤더니 1인당 국민이 재정에 빚을 진 1인당 8,900만 원의 빚을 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밥 사달란 얘기 안 하고 나는 빚이 하나도 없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 있을 텐데. 오! 고성자 권사님 몇 분 손 들었어요. 오, 옥장로. 예, 존경합니다. 빚이 없다라는 게 지금은 어려운 시대예요. 다 조금씩 빚은 지죠. 물론 안 진 분도 여기 더러 계십니다. 아무튼 우리는 여러 가지 재정의 십자가를 지던 여러 가지 남편의 십자가, 자녀의 십자가, 부모의 십자가, 다 자기 십자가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1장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시작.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아버지, 남편의, 부모의 십자가가 있잖아요. 그 수고하고 무거운 여러분들, 대흥교회 성도야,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실 수 있는 분이고, 또 여러분의 그 모든 고난의 십자가를 벗겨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주인공인 다윗은요, 정말 15년 동안 사울로부터 얼마나 많이 쫓겨다니고 고통을 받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자기를 세 가지에서 건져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4절을 보면은 읽지는 않았지만 두려움에서 건져주신다는, 따라서 합시다. 두려움에서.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두려움이 찾아와요, 안 찾아와요? 대단하시네요. 여러분, 믿음이 좋아요. 때때로 두려움이 찾아와요. 갑자기 건강검진했는데 어떤 병이 종기가 발견이 됐습니다 하면 뜨끔하잖아요. 여러분, 죽음에 대한 두려움 누구나 있죠. 자, 6절 17절에 오면은요, 환난에서 나를 건져준대요. 따라서 합시다. 환난에서. 예, 왜 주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십니까? 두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고요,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어요. 또 19절에 고난에서, 따라서 합시다. 고난에서. 자, 우리가 살다 보면 고난이 올 때 있죠? 그 고난에서, 환난에서, 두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에요. 여러분, 학생들도 이제 조금 있으면 대입이 있죠? 조금 있으면 시험이 있는데요. 누구나 다 이 성적에 대한 걱정이 있어요. 십자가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이 공부 시간에 집중을 잘 못해요. 왜 그러냐? 요즘 아이들이 너무 유튜브나 이 스마트폰에 중독이 돼가지고 책을 읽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책을 10분만 읽어도 머리에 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진 하나 보여줘 보세요. 따라서 합시다. 쿼터리즘. 자, 쿼터는 4분의 1을 얘기하는 거죠. 뭐 럭비나 이런 것도 한 쿼터가 있잖아요. 15분을 집중을 못 한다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 현대인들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너무 매스미디어에 중독이 돼가지고 혼자 뭐를 고민하고 생각하는 사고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은 15분을 넘기지를 못해요. 어른도 15분 이상 얘기하면은요, 벌써 딴짓해요. 딴 생각해요. 그래서 요즘 설교가 25분 안에 맞춰야 된다라는 거예요. 30분 넘어가면요, 벌써 성도들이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현대인들은요, 집중력이 약해요. 15분을 넘기지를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책을 봐도 검은 건 글씨고 종이는 하얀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성적이 오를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인내심이 현대인에게는 얼마나 부족한지 몰라요. 그래서 층간소음의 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도로에 나가서 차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보복 운전이 생기고요. 또 주차 시비가 생기고. 왜 그래요? 인내가 짧아요. 그러니까 화를 내고 보복하게 되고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조급함, 오래 참지 못하는 마음, 이 마음도 다 치료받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치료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엘리야도요, 왕상 19장에 보면은 이세벨에게 쫓겨서 로뎀 나무에 가가지고 뭐 합니까? 거기에서 기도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날 잡아주십시오, 나를 죽여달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내 생명을 취하소서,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이게 뭐예요? 자기가 위대한 선지자지만 자기가 두려움에 있다 보니까 자신이 열등의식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도요, 이 열등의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요? 어떤 교회는 대형교회를 이루고 교회를 크게 건축하고 자기는 개척교회 하니까요, 이 목회자마다 열등의식, 분노가 있어요. 그래서 화가 다 이 화병이 걸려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엘리야도 자신이 그렇게 비참한 것을 주님 앞에 토로했어요. 그때 여러분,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엘리야를 어루만졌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구운 떡을 주고 물을 줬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 위로가 필요할 때 이렇게 옆에서 등을 토닥여주고 그리고 안아주는 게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이 스킨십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잠을 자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그때 또 천사가 나타나서 어루만졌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나타나서 상한 마음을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셔야 돼요. 그럴 때 엘리야가 다시 힘을 얻고 호렙산에 가서 마지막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잠언 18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자, 우리가 어디가 고장나고 또 어디가 병이 걸리면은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처방을 받으면 어느 정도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힘든 병이 뭐예요? 심령이 병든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이거는 정신과 의사도 고치기 힘든 게 바로 마음의 우울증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엘리야도 그런 병에 걸렸죠. 그러나 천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그의 상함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육신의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여러분, 지난주에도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죠. 이 젊은 교사가 이 학부모의 갑질에 견디다 못해서 그만 아파트에서 일산에서 떨어져 돌아가시고, 또 한 분은 저 군산에서 다리 위에서 떨어져서 물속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이 젊은 교사가, 선생님이 두 명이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 선생님이 얼마나 마음이 상했으면, 속상했으면, 여러분 교대, 사범대 갈 정도 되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해야 돼요? 아주 잘해야 돼요? 그래요. 잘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상위 5% 안에 들어야 교대를 가고 사범대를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얼마나 지적인 분이겠어요? 그런데도 왜 목숨을 스스로 끊었겠어요? 이거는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속상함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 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세상에 많이 배운 사람, 똑똑한 사람, IQ가 180이 되어도 그 상한 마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에게만 십자가 앞에 나와야만이 그 상함을 치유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박사면 뭐합니까? 자기가 속상함을 견디지를 못하는데요. 오늘 또 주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치료자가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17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따라서 합시다. 부르짖읍시다. 자, 여러분 속상할 때 혼자 괴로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속상함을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아픔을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회복의 은총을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지난주에 기쁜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자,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배드민턴 좋아하십니까? 지휘자님, 제가 두 분에게만 시켜요. 다른 분한테 시키면 시험 당할까 봐. <laughs> 우리 지휘자님, 반주자님 제가 뭐를 얘기해도 상처 안 받을 것 같아요. 자, 배드민턴 좋아하세요? 별로요? 반주자님, 배드민턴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좋아합니다. 자, 피아노밖에 모르셔요, 두 분은. 피아노하고 오직 음악밖에. 근데 배드민턴에서 우리나라가 개인전에서 최초로 금메달을 땄어요. 여러분 몰랐죠? 우리는 꼭 이런 올림픽에만 관심이 있는데 평소에도 경기가 많잖아요. 얼마 전에는 이 테니스 대회가 열렸죠. 발음이 안 돼. 윔블던 대회. 자, 이분이 인터뷰하는데 제가 마음에 딱 캐쳐를 한 거예요. 아, 이분은 예수를 믿던 안 믿던 항상 우승을 상상했구나. 따라서 합시다. 우승을 상상하는 자에게는 꿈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은 사람은요, 2000년 전에 골고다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주셔서 사단 원수 마귀를 무찌르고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저주, 우리의 모든 가난, 우리의 모든 질병은 2000년 전에 주님이 다 십자가에서 이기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상처를 받습니까? 내가 승리하는, 우승하는 것을 평소에 항상 상상했다. 여러분, 꿈대로 이루어져요. 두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자, 따라서 합시다. 꿈을 꾸니까 꿈은 이루어집니다. 어떤 사람은요, 긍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항상 보면 사업을 해도 잘 될 거야. 장사를 해도, 직장을 가도. 근데 어떤 사람은요, 반대로 너무 부정적이에요. 직장을 가도 나 조금 있으면 잘릴 거야. 내가 사업을 해도 쫄딱 망할 거야. 항상 그 입이 방정이야. 근데 여러분, 입대로 여러분이 뱉은 대로 됩니다. 여러분, 좀 입이 긍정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입술이 할례를 받아야 돼요. 이 입의 고백들이 된다니까요. 나는 반드시 이길 거야. 나는 목회에서 승리할 거야. 나는 장사를 해도 잘 될 거야. 사업을 해도 잘 될 거야. 이 병도 내가 이길 거야. 여러분, 항상 입술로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중요해요. 자, 들어가도 돼요.
다윗 왕은요, 15살 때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근데 웬걸 골리앗을 무찔러 가지고 지금 인기가 최절정에 달할 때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요. 이 한마디 때문에 사울이 기분이 엄청 나빠졌어요. 그렇죠? 요것 봐라. 저 조그마한 게 만만이고 나는 천천. 여러분, 그때부터 다윗을 견제하기 시작하고요. 나중에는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잖아요. 막 옆에 창이 있는 것을 던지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의 입장으로 돌아가 보세요. 얼마나 다윗은요 불쌍했는지 15년 동안 왕이 되지도 못하고 맨날 쫓겨다니기만 한 거예요. 사울로부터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보세요. 사람에게 세 명에게 배신을 당해서, 첫째는 장인 사울에게서 배신을 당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요. 아들 압살롬에게서 배신을 당했고요. 자기 가장 아끼는 오른팔과 같은 부하 아히도벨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마음이 많이 속상한 거 맞죠? 또 마음이 속상한 건요, 하나님이 즉각 즉각 그 원수를 무찔러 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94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시나이까? 여러분, 다윗이 쓴 시편에 보면요, 대부분이 의문 부호, question mark를 다는, 하나님 도대체 이 고난에서 나를 언제 건져 주시려나이까? 도대체 내 인생은 언제 빛을 발할까요? 내가 왜 이렇게 맨날 쇠빠지게 고생만 합니까? 시편 89편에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으시나이까? 하나님이 안 도와준다니까요. 몇 년 동안? 15년 동안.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섭섭할 때 있어요 없어요? 문장로님, 있을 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저도 하나님 앞에 섭섭할 때가 있어요. 또 목사님께 섭섭할 때 있어요 없어요? 문장로님. 예, 보니까 얼굴에 있네. 그래요. 인간은요 섭섭할 때가 있어요. 언제는 목사님이 좋다고 하는데 언제는 목사님만 보면 왠지 섭섭해. 아이, 그럴 때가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좋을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섭섭할 때가 있어요. 이 섭섭병이 걸리면요, 이거는 고칠 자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못 고쳐. 여러분, 우리를 가장 이해하시고 우리를 위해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가장 깊이 타치하시고 우리의 속사정을 이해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남편도 아니요, 목사님도 아니요, 그 누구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말씀하는데요. 18절 다시 한번 띄워줘 보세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 따라서 합시다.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무조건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 품에 안겨야 돼요. 그러면은 그분은 우리를 안아주시고 내가 너의 눈물을 안다 하고 우리를 닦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에요. 자, 시편 51편. 자, 시편 50 시작. 하나님께 구하시는 제사는 어떤 심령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기쁨으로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내가 속상한 일이 있어요. 그러면은요, 그 속상한 상태 그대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냥 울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따지세요. 괜찮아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그 아픔을 다 이해하셔요. 이 건방지게 나한테 감히 따져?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분은요, 하나님 앞에 욕까지 했다고 하잖아요. 들어보셨죠? 간증할 때 오면 하나님 당신 그럴 수 있어! 막 하나님 앞에 막 삿대질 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고요한 놈 감히 나한테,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다 아시, 얼마나 속상했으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뭐하지 아니하시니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오스카 와일드는요, 소설가 영국의 시인은 이런 얘기했어요. 따라서 합시다. 상한 마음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언제 믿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어렵고 힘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으면요, 하나님이 마치 내 앞에 나타나신 것 같아서 오냐 성호야 하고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실게, 그렇게 위로를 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가시면은요, 제가 예언하건대요, 100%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한테 위로를 받으려고 하면 안 돼요. 사람은요, 때때로 우리를 100% 만족 못 시켜줘요. 부분만 위로해줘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 전부를 위로해 줄 수 있는 분은요, 사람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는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우리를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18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는 중심으로 내 마음을 다해서 내 가슴을 찌고 내가 눈물을 쏟을 때 우리를 그 상황에서 건져주시는. 자, 사무엘상 1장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사무엘상 1장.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뭐 했다고요? 보세요. 한나와 우리의 차이점은 다른 거 없어요. 종이장 한 장 차이예요. 한나나 우리나 똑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고 또 속상한 일이 생기잖아요. 한나는 알죠? 자식이 없었잖아요. 자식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부인을 얻었는데 이 브닌나는 자식을 쏙쏙 잘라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시합니까? 이 첫 번째 부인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눈물로 성전에 나갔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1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엘가나는 남편이죠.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은혜를 베푸셔가지고요. 그전에는 임신이 그렇게 안 됐는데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시고 돌아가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임신이 되게 만드신 거예요. 한나가 드디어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하라. 사무엘의 이름이 뜻이 뭐요? 내가 그에게 구하였더니 들어주셨다. 이게 사무엘의 이름의 뜻이에요. 기도의 응답으로 낳은 아들이 사무엘이에요. 여러분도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자녀를 가지신 분 여기도 더러 계시죠? 바로 우리가 애통하고 우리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 앞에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기도의 선물로 응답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19절 읽고 마쳐요. 시작. 19절 시작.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보세요. 때때로 우리가 속상한 일을 당하고 정말 너무너무 힘들 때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 앞에 나와 통회 자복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고난과 환난에서 반드시 건지시는 도다. 건지시는 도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고 구원받고 주님의 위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